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날짜 확인 한번 해주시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 얘네 개별적인 이슈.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잠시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국내 주식에 물려 계시거나 해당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분명히 후회하시게 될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거 이제 재료 소멸된 거 아니냐 하는 문의를 정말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서 저한테 주식 정보 받아보시고 이런 자리에서도 수익 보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세력들은 개인들이 손절한 물량들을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아가지고 준비가 끝나면 호재 뉴스 하나 터트리고 나서 순식간에 상승을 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주식을 하시면서 매번 이런 식으로 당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이 기업에 방문을 해서 담당자랑 미팅을 좀 했습니다. 증권가에서 일하게 되면서 알게 된 인맥들까지 동원을 해가면서 정말 중요한 정보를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우선 정보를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드려보자면 이 종목 절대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 만약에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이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전고점 자리는 쉽게 갱신을 할 것 같고요. 지금 자리에서도 최소 두세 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이 되거든요. 이번만큼은 제발 큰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텐 이 정보 전부 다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정보는 무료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이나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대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정보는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황에 불안해하고 초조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나서 걱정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정보 먼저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 내용들을 시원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와 매집 구간 그리고 기업 방문하고 나서 알게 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강력한 호재 소식이 여기 들어있다 보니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아왔어요. 그래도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세력들이 이렇게 세게 흔들기 시작할 때 이런, 이런 자리에서 똑같이 계속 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자리에서 많이 답답해 하실 텐데 대응 방법이랑 정보를 알고 나면 많이 정말로 안심이 되실 겁니다.
자세한 내용 이 자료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이 정보는 무료로 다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 못 버티겠다, 이 자리에서 손절치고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손절을 치시더라도 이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마치기 전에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로 정말로 고생 많으셨죠. 제가 정보공유방에 계신 우리 팀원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걸 또 준비를 했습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뭐냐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정보들도 당연히 쉽고 도움되고 돈도 벌고 좋죠. 근데 문제가 뭐예요? 시간이 든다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다 뭐 김정은이가 미사일 쏘고 트럼프가 관세 때리고 비상계엄 터지고 하는 이런 글로벌 이슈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응을 할 수도 없고 못하고, 애초에 제가 공유드리는 이 일정도 뒤로 밀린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들고 있는 종목들은 홀딩을 하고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면 그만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똑같이 시간이 들면 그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바보가 아니죠. 저는 하루라도 더 게으르고 싶지만 게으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입니다. 정말로 단기간에 정말 센 호재 기사를 터트릴 종목들만 추려서 빠르게 먹고 나오자는 거죠. 뜬금없이 기사 하나 나오고 나서 피뢰침 쏘는 종목들 많이들 보셨죠? 그거 그냥 기사 올라오기 전에 매수해놓고 매도하는 것도 그냥 기사 나오는 당일에 매도만 걸어놓으면 신경 쓸 것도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 피뢰침을 쌌는데 다시 한번 가냐 마냐 하는 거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에게 공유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요. 단기 급등정보 공유방 구경해 보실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단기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정보 받아보는 건 당연히 무료고 여러분들이 뭐 따로 채팅을 하신다거나 서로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공지 띄우듯이 정보만 올리는 방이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문자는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이 링크를 좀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단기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단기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자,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는 단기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